봉황이 알을 품고 있는 형상이라는 천봉산. 알을 품고 있는 따스한 어미의 품처럼 모성에 가득한 절이 있다. 어떠한 잘못도 실수도 기꺼이 품어 안아줄 것 같은 어머니를 닮은 절 대원사. 그 절에 가고 싶다. 전남 보성과 화순, 순천과 경계를 이루고 있는 천봉산. 그곳에 대원사가 있다. 왕벚꽃이 만개한다는 대원사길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손꼽힌다. 대원사의 일화문을 넘는 순간 누구나 꽃이 된다. 향기 품은 참된 마음으로 일주문에 들어서니 극락이 가까워 온다. 티끌 같은 번뇌마저 내려놓으라는 듯 왕목탁이 길을 막는다.
뭐 지금 살아오면서 제가 속 좁게 생각하고 남들 용서하지 못하고 다 없어져라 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찾습니다.
남을 용서하고 나를 비우니 그곳이 바로 극락이다. 스님에게 향하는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진다.
네, 안녕하세요.
아주 사찰이 깨끗하고 아늑하고 아주 정겹습니다.
보통 이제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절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느끼거든요.
예. 예.
아담하다는 것은 이렇게 시오리 벚꽃길이 이렇게 풍수로 치면 탯줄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탯줄을 지나서 어머님의 이제 품에 안기는 그런 아늑함이 있고, 또 이제 아기자기하다는 것은 아기도 없고 자기도 없으니까 아기자기하다. <laughs>
백제 무령왕 3년, 신라의 고승 아도화상이 창건한 절이라 전해지는 대원사. 주불전인 극락전을 제외한 대부분의 전각이 한국전쟁으로 소실돼 1990년이 되어서야 다시 중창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됐다. 스님을 따라 전각으로 향한다.
사람들이 대원사 오면은 대웅전이 어디냐고 묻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대웅전이 여기는 없고 극락전이 본전으로 있습니다.
예.
그래서 큰 법당 여기는 극락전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곳은 바로 이제 극락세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극락에 들어오는 분이 연지문인데, 우리가 이제 연꽃나라에 이제 태어난다는 상징이고, 여기 이제 9개의 계단이 있어서 이걸 구품연화석이라고 하는데, 9개의 연꽃나라에 태어나는 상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 쪽에 이제 우리가 딱 이렇게 이제 예배를 합니다.
예.
이렇게.
부처님 발에 이제 절하는, 여기다 해보세요. 이렇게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뜻도 있고, 여기 이제 정토가람에서는 부처님이 이제 극락에 오는 중생을 이제 맨발로 맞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원사는 부모 자식의 연을 맺었으나 세상에 빛을 보지 못한 태아들을 위한 기도도량이다. 태아의 영혼을 고통과 원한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태안지장보살. 1년에 두 차례 낙태아들의 영혼을 천도하기 위한 백일 기도를 연다.
이제 성당에 가면은 이제 성모님이 그 아기 예수를 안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성모상, 성모자상이라고 하는데, 불교에서 이제 관세음보살이 아기를 안고 있으면은, 송자간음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아들이 없고 자식이 없는 사람들이 그 관세음보살 빌면은 이제 소원을 이룬다 그래요.
예.
근데 지장보살이 아기를 안고 있으면은 이제 수자지장 이렇게 부릅니다.
예.
이것은 이제 낙태유산된 아기들을 지장보살이 이제 구제해주고 이제 부모의 업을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다 그래요.
예.
동자승들이 하나같이 빨간 모자를 쓰고 있다. 신도 한 분이 매년 직접 떠서 보시한 것이다. 대원사에는 산신각 대신 성모각이 자리하고 있다. 어린 생명을 지켜주는 곳답게 호랑이를 거느린 할아버지 산신 대신 사슴을 거느린 어머니 산신을 모시고 있다. 대원사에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해서 스님을 따라 나섰다. 덩그러니 놓여진 관 하나, 죽음을 체험하는 공간인 수정관이다.
우리가 가장 이제 두려워하는 것이 이제 죽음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에 대한 사실 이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죽음에 대한 바른 이해는 우리 삶의 길을 바꿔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살아서 죽음을 준비하고 내세를 준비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삶의 지혜를 쌓게 한다는 거죠. 한번 죽어보시죠. <laughs>
<laughs> 예, 그럴까요?
태어남과 마찬가지로 죽음도 삶의 한 과정일 뿐이다. 어떻게 살다 죽어야 하는가를 곱씹어 보게 된다.
영가시여, 그대에게 이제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당신의 가족과 친구들은 이제 당신을 볼 수도 없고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도 없습니다. 이제까지 집착했던 나의 육신, 나의 재산, 나의 친구들이 지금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대교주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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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이제까지 나만을 위해서 너무 나를 위해 살지 않았나 하는 반성이 됐고요. 앞으로는 좀 여러분들에게 베풀면서 사랑하면서 여기 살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원사의 또 다른 볼거리는 절 주변에 자리한 연못들이다.
여기도 이제 하늘을 비치는 것들이 아주 이게 아름답습니다. 구름하고. 대원사에서는 일주문 바깥에 세 개, 일주문 안에 세 개, 그리고 저 산신각 앞에서 하늘을 바라보면 하늘 호수 이렇게 해서 7개 연못이 있어서 칠지가람 이렇게 부릅니다.
네. 네.
칠지가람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7개의 차크라, 7개의 이제 법당이 있다 그래요. 우리 몸 안에 있는 법당의 부처를 예배하는 그런 상징으로 7개의 연못이 있습니다.
네.
세계 여러 나라에서 모은 연꽃과 수련의 종류가 100여 종, 수생식물도 50여 종이 넘는다. 절 곳곳마다 현장 스님의 손길로 살뜰하게 꾸며놓은 대원사. 연꽃의 은은한 향에 취하고 그 아름다움에 반하게 된다.
자연 그대로 많이 보존을 해놓은 것 같아서 신비로운 느낌이 들어요.
저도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고 막 그래요.
절을 여러 곳을 다녔지만 다른 절에서 못 보는 게 많고요. 좀 아담하니 좀 절이 너무 좀 마음에 이렇게 포근함.
너와 내가 둘이 아니듯 사람과 자연이 하나고 나고 죽음 역시 하나로 돌아감을 깨닫게 된다.